일단은 경기 잘했는데 일단 내 실수 때문에 결정적으로 한 골 먹힌 게 진짜 컸고 근데 약간 내 실수 때문에 안 먹혔으면 근데 동점이었단 말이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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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우리가 경기를 되게 잘 운영한 건데 결국엔 내 실수 때문에 일단 먹혔으니까 그거는 그냥 내 실수 때문이야 그냥 생각하고 쫑치고 나머지 경기는 우리가 되게 잘했어 일단. 그, 그리고 서영이는 낯선 자리인 거 치고 네가 엄청 잘했고 근데 방금 경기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골 돌리는 게 되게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내가 안 올라가고 네가 올라갔으면 위에서 방해가 안 됐을 것 같아서 내가 올라간 게 컸거든. 왜냐면 뒤에서 얘네는 힘도 있고 빠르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했던 거고 만약에 우리가 빨간 팀이랑 붙을 때는 네가 올라가도 괜찮아. 그러면 네가 조금 더 익숙한 포지션에서 할 수 있어서 더 편할 거야.
어, 빨강 압박 좋다.
그리고 음, 음.
어.
그리고 일단은 네가 여기에서 마무리 상황 때 좀 생각이 좀 많아 보이거든. 그냥 네가 어차피 코발로 차잖아. 코발로 차면 어차피 디딤발 할 필요 아예 없거든. 근데 네가 약간 네 스스로가 뭔가 마무리하는 그 동작이랑 이런 타이밍이 낯설어가지고 디딤발을 짚고 하는 느낌이 들거든. 그래서 그냥 그냥 모르겠다 하고 그냥 코발로 그냥 찔러. 어 그냥 찌르면 되거든. 그냥 이렇게 스윙을 이렇게 차는 느낌이면 그냥 찌르면 돼. 어. 그래서 네가 그냥 슈팅을 하겠다 생각을 하면 그냥 빠르게 그냥 찌르고 디딤발 최소한 하고 그냥 그리고 만약에 네가 뭐 연계를 하고 싶다 하면 far post 쪽으로 그냥 강하게 차는 게 나을 거야.
나이스 지혜.
보통 네가 여기 대각선에서 받는 경우가 많고 우리가 올라가면 좋으니까
지혜 잘한다.
어우 시원해.
그러면 속도 생각해가지고 그냥 반대 far post로 그냥 강하게 차면 어떻게든 그냥 되거든. 그렇게 하고 크로스 할 때도 똑같아. 크로스 할 때도 결국엔 강하게 해야 돼.
이번에 몸이 안 풀렸다.
왜냐면 그래야지 우리가 만약에 공이 연결이 안 되더라도 상, 그냥 볼이 나가가지고 상대가 역습한 타이밍이 늦어지거든.
키퍼한데.
근데 우리가 약하게 차다가 뺏기면 상대가 빨리 올라갈 수 있어서 우리가 그걸 제어하기 힘들거든.
키퍼 소리가 보낸다 나중에. 아 일단 소리는 열내야 돼서.
그래서 그것만 하면 될 거야. 네가 다음 경기 때는 조금 더 편한 포지션에서 하면 될 것 같고.
없다 없다 없다.
마무리 good. 아 너무 더운데.
이나가 지금 덥다 날씨가 가만히 좀 추운데.
아니 진 그냥 그냥 졸라 힘든데.
승진아, 좋았어, 좋았어. 진짜 잘했어.
아까 몸을 던지는 거 진짜 얼굴 밟힐 뻔한 거 진짜 너무 멋있었어 진짜.
응. 그냥 골키퍼 한 거 빼고 그냥 공격적인 부분에서 난 되게 만족한다. 되게 전환이라든지 이런 것도 빨랐고 상황 판단도 빨랐거든.
두 개 막았다 그래도.
5대5로 할 때는 네가 키퍼를 하고 수비 역할까지 같이 전담해주는 이게 지금 베스트인 것 같아.
응.
내가 보기엔. 응. 이러니까 우리도 좀 더 공격 숫자 많이 쓸 수 있었던 것 같거든. 저렇게 약간 막 디딜 때 짚고 하는 게 아니라 한번 밀어놓고 차라리 뭘 하면 되는데 그 제자리에 잡아놓고 하니까 그 공은 상대가 빨리 받아먹어.
힘든데. 잡는다 저.
그럴 때는 공을 조금 살짝 밀어놓고 움직이면서 가는 동작을 해야 되는 거야.
아, 근데 뭔가 풀리는 느낌이 좀 없어서.
든다고? 안 든다고?
그러니까 올라, 올라갈 때 좀 안 풀렸어, 좀.
응. 아 맞아 맞아.
응.
그리고 우리가 약간
그래서, 어,
까는 것 같은데 약간 맨시티 같았어.
아.
그러니까 경기를 주도하려고 하고 볼 소유는 하는데 결정적인 부분에서 뭔가 해결이 계속 안 되는
에, 맞아.
그렇지 안
느낌이 좀
자꾸
됐어.
있었어.
잘리고.
어, 어.
아, 까비, 까비.
응, 응.
야 너희들 운동해 빨리.
어때? 자, 잘할 수 있어?
빨리 뛰어. 너무 빡센데요. 야 근데 난 니말처럼 한 니말처럼 한 25분 뛰어봤거든.
아, 앉아 나온다.
꾸준한 속력으로 힘들던데.
힘들어.
그게 달라.
인터벌보다 어,
체력이 달라.
인터벌이랑 체력이 달라.
어.
다른 체력이.
어 다르던데.
그냥 내가 나는 오래 뛰는 건 하는데 인터벌 못 해.
어. 아 그래?
체력이.
한 25분 정도 뛴 것 같은데 오늘 12.5.
아, 빨리. 씨.
됐다. 마무리다.
아.
잘못 잡았다.
정신 이상한데.
아, 근데 파랑 체력 너무 뺀다.
근데 파랑이 지금 강한 게 그 혜은이 지인분도 피지컬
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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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혜은이도 좋지, 민주도 열심히 뛰지, 성민이 체력 좋지, 그리고 시우기도 빠르지.
까, 와, 나이스.
이래서 저쪽이 압박 강도가 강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공을 지키면서 조금 상대를 뛰게 하면서 괴롭혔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못 이겨냈어 약간.
이제 사퍼는데.
확실히 덜 빽빽하긴 하다.
음.
어, 여유 좀.
근데 너무 6대6을 오래 해가지고 약간 몸이 거기에 익숙해졌나 봐.
음, 그래서 체력이 조금.
나 솔직히 눅눅했으면 좀 더 편하게 했을 것 같아.
어.
체력이 좀
음,
일단은 어 그리고 한 명이 줄니까 더 많이 안 뛰어주면 공 줄 곳이 너무 없어.
예, 그렇지. 어. 아, 난 이게 좋은데?
아, 근데 나도 이, 이 정도 거리감이 있어야지 되는 것 같긴 한데, 뭐 패스나 이런 게.
이거 좀 여유 있게 좀 시간도 있고.
저 펄렁거리는 거 누구야?
여기?
전영민이지.
어, 형민이지. 팔, 팔랑이 형민이지.
우리 방금 전에는 투아라로 했잖아.
그치, 밑에, 어.
근님이랑 선영이랑 둘 다 아라 느낌으로 하려고 했잖아.
어, 어.
그게 아니라 아라를 하나를
한 명 못
경진이 그냥 까는데.
그냥 서고 가운데 내려온 사람을 하나 전담시켜야 돼.
어. 아, 근데 우리 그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긴 하던데.
응, 응.
어, 한 명 하고.
왜냐면 어 공간이 너무 와우.
어이구.
와우.
내가 말하면서 수비는 잡을게.
근데, 근데 파랑이 확실히 골 많이 넣을 것 같긴 하다.
지금 공간이 더 넓어졌으니까 파랑 팀한테 좀 더 좋을 것 같아.
어, 지금.
니한테는 공간으로 줘도 되지?
응?
니한테 공간으로 줘도 되지? 꼭 발밑이 아니어도 되지, 내 말은.
그렇긴 한데 지금 내 컨디션이 그렇게 100이 아니어서 공간 주면 내가 받기 어려워.
어.
나이스. 언니 잘했다.
공간은 좀 뛰어야 돼.
해야지.
체력이 체력이 반반. 아 오케이.
그래서 약간 좀 상황을 네가 어, 보고 줘야 될 것 같아.
상황 보고.
그러니까 앞에 진짜 공간이 많아. 그러면 조금 부정하더라도 떨어뜨려 놓으면 잡을 확률이 높은데 상대가 방금처럼 파란 팀처럼 압박이 빠르거나 이러면 사실 되게 좀 더 정확하게 줘야 되거든.
아. 공군 걔한테 재우고 싶은데 걔는 될것 같은데.
다음 주 누구 줄지도 정해야 돼.
너무 세다.
좋아 좋아 좋아. 세다 해.
세긴 했어. 현이 싸움권 다 됐노.
팔랑팔랑. 카운터.
어우.
그 보면 파랑 팀 움직임이 훨씬 많아. 확실히. 빨강 팀은 공격이나 역습 전환돼도 움직이는 그 폭이라든지 그게 길이가 조금 적은데 파랑 팀은 좁은 공간에서도 엄청 많이 움직여.
아.
체력이 좋아서 그런
내가 좀 더 뛰었어야 했는데.
음, 음. 잉 많이 뛰었어. 그리고 약간 단순히 뛰는 양도 문제긴 하지만 그보다 뛰는 방향이랑 동선이 파랑은 지금 많이 안 겹치고 우리는 조금 아까 겹쳐서
음.
어.
못 뛴 것도 좀 있었거든.
아 그리고 우리 수비할 때 다 좋은데 뻗지를 말자 발 좀.
응, 응.
발 뻗으면 다 뚫린다.
맞아.
뒤에서 보고 있으니까 발을 너무 많이 뻗어 수비할 때.
네가 그런 거 얘기해주고 뒤에서 봐서 얘기해줘야지 방향을 보기 힘들더라고.
어. 어.
맨시티 어웨이 유니폼 S 사이즈가 14만 원에 등록되었대.
와 이씨 뭐야? S 안 들어가요.
안 사요.
수비할 때는 진짜 확신이 있으면 뻗어. 확신이 있으면 이건 내 거다 하는 확신이 있으면.
다음 경기 내가 한 번만 더 뛸게.
근데 진짜 그거에
다음 경기까지 하면서 내가 안에서 보고 뭐 쉬든지 하는 게 빈님 한번 쉬고 하는 게 나아요.
그럼 누구랑 바꿔?
일단 승진이가 뒤에 있는 게 확실히 안정적인 것 같아가지고 그거 그대로 들고 가고 현이 들어와서 받
어. 승진은 그냥 계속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체력 있지 않아.
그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다른 애들이 좀 적게 뛰어야 되니까 일단 상황 보고 힘든 사람 있으면 그렇게 하고
일단 우리 나이스. 오.
오, 오.
오, 파울, 파울, 파울.
오.
주영아 괜찮아?
민주 바로 까고 가던데 이렇게. <laughs> 지금 말 못하고 있어.
뭔 상황이었던 거야, 나.
발에 찼어 민주.
아,
이거 괜찮나?
오.
근데 그거 해야 되지 않아? 이거 발 올려봐.
지금 너무 공격 포인트인데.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어.
넣었어.
어, 넣었네.
근데 우리
넣었어 넣었어.
경진이가 했어.
민지야 슛 때릴 때 무게중심이 뒤더라.
진짜 발 조심해 시욱이 다치겠어.
야 이거 안 돼가더라. 발, 발은 앞에 이만큼 남는데 볼이 안 돼가더라.
사이즈가 작으니까 그렇지.
52. 어. 55 된다 해도 늘어나나 볼이.
늘어나지. 나 왕발이라니까.
나 새끼 발가락에서 안 돼가던데 이만큼 남더라.
조금 한 사이즈 키웠어.
자영아 일본 가면 사와주라.
맨발로 뛰어.
아니 사와줘. 돈 줄게.
안 먹다며.
55.
55?
어 일본 가면 12월 달에 간다며.
이 50이지.
좀 크지만 신어야지. 안 돼가는데 52.
다른 신발 사면 되지.
좀 많이 남아 이래.
그거 일본이라고 안 싸던데, 내가 가서 보니까.
그냥 좀 직구하기 싫어서.
하나도 안 싸. 그냥 직구가 남.
어.
그게 속 편함. 진짜.
일단 서영이 귀찮음.
그리고 그거, 아니, 근데 신발 사오는 거 부피가
간대. 갈 거 아니야?
가는 길 있으면 말지.
얼마나 큰데.
굳이 찾아가지 않나.
가는 길에 있으면 얘기해줘.
아, 그냥, 그냥 사소.
택배비 5만 원.
그래.
예? 직구보다 비싼데요?
그니까, 직구 하세요.
택배비 만 원.
5만 원.
만 원.
지금 유조 연예인 보고 굳이 안 들고 가도 되는데.
왜? 아, 몰랐어.
나이스.
줘야지. 오케이.
아, 어, 어, 미,
제일
너무 힘들어.
아,
그러니까 그래서 공을 잡아줄 때도 민주 뒤로 시우를 반대 쪽으로
미안해.
밖으로 잡아야지.
그냥 아예 바깥으로
재밌네.
눈은 손보다 빠른 걸로.
그래서 일단 지키는 거 일단 먼저 그다음에 빨리 다른 사람한테 패스를 줘.
내가 봤으니까 된 걸로. <laughs>
그래야지 시우기가 뛰면 너무 늘어나고 우리도 공을 유지할 수 있어.
나이스. 어제의 남자친구 오늘 적.
아까 슈퍼 시우 아니었으면 안 맞았을 것 같은데.
음.
무섭다.
너무 빨리.
음, 바깥.
이걸 누가 해줘?
두 명이나.
아, 그래 있는 걸 해줘.
뭐?
좋게. 저는 저래 움직여주면 좋게.
서영이는 이렇게 움직일 거야.
저래 움직이면 좋게. 뭐 이래 좀셀 수도 있는데, 어, 좀 셀 수도 있는데.
이 다음 경기는 그렇게 할 거야.
아까는 뒤에 남자 두 명이라서.
근데 어 맞아. 그러니까 저도 여기에서 받아서 뭘 하기가 너무 공간이 좁았어. 근데 승빈아 이쪽으로 갈 때 짧게 줄 바에는 차라리 길게 주는 게 나아.
이게 좀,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지? 롱패스. 짧게 줘서 여기에서 빙자에서 역습 맞으면 답이 없거든. 그러니까 차라리 넘어가면 근데 서영이는 어차피 최대한 라인 붙어서 있을 거니까 차라리 길게 뛰어 낮게 주는 것보다는 좀
아, 나이스. 좋았는데.
아, 나 요즘 잘하는 거 있어, 축구할 때. 걱정 마.
그런 거 하지 말고.
<laughs> 아니, 그게 그건데, 사이즈 우리 거.
못생기긴 한데
나이스.
나 모르고. 아 그런 거 하지 말라니.
뭘 하려 하면은
생각이 많아. 져서 네가 느려질까 봐.
나 킥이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야. 경기할 때는. 왜 그런 걸 보는데? 의심의 눈초리인데 쟤. 아. 던지도 빠르지 좋지. 15분이지?
어, 어, 아, 깜짝이야. 아, 씨, 지난주.
아 15분 15분 15하고 짧게 쉬자고
아, 씨.
오 조심 조심.
좀, 좀 끊자 파울은 아닌데
오.
어, 파울은 아니었지. 아, 괜찮아?
조심해. 친구 챙기기
내가, 아니, 내가 담그기 전에 담궈지지 마.
내가 해야 되는
맞지?
담궈도 내가 담궈.
응. 저게 친구 마인드지.
욕해도 내가 욕해.
그냥 아까 요런 상황 있었잖아. 조금 안 풀리고 천천히 하는 거. 그때는 의도하고 얘가 힘들어서 계속 거니까 네가 그때도 하고 대신에 네가 계속 준비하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움직임 나올 때 그걸로 찌르던지 해야 돼.
나이스.
무슨 말인지는 알겠지? 근데 이 찌르는 거가 끊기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차라리 그럴 때는 그냥 무조건 강하게.
그런 게 찌르면 내가 찔렀을 때 찌- 잘리면 내 찌가 아무도 없는데.
그러니까 어 그래서 차라리 찌르거나 아니면 순간적으로 사이드에서 움직이는 게 나올 수 있잖아.
응.
하면 빠르게 네가 사이드로 주면 여기에서 그 다음 움직임 가져갈 수 있어.
자, 후다닥 해야지.
안 돼.
아, 한 1, 2분?
몇, 몇 분이에요?
14분.
1분?
1분.
준비하고. 1분.
이거 그냥 15분 칼로 끊으면 되겠지?
아, 칼, 칼. 5분 쉬나?
안 쉬고, 거의 안 쉬고 바로 했는데.
안 쉬나?
너무 흐름 어이없지 않으면 그럼
아니, 아니, 끝나고, 끝나고 쉬는 거. 음, 음, 경기 시간 저 기억이 난다.
아니, 근데 이게 우리가 경기 수가 똑같아야 돼가지고.
아, 맞지.
그래서 3파전이라 똑같을 수가 있나?
여섯 게임씩
17초.
제가
7초 남았다고?
다음 끄면 되겠다.
백킥 나가면 끊으면 되겠네. 오, 끊어도 된다.
끝낼게요.